그러니까 유니코드라는 건 전 세계의 모든 글자를 codebook화 해보자 라는 프로젝트예요.
네.
그래서 유니코드 컨소시엄이 설정되어서 산업 표준을 만들고 있고요.
네.
그래서 지금 여기는 굉장히 큰 문자 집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숫자 1부터 개별 문자에 다 하나하나씩 정의를 해놓았어요.
음.
1은 A, 2는 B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전에도 얘기했지만 뭐 가는 43,728 뭐 이런 식이에요.
네.
숫자는 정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개별 글자를 하나하나 했고, 그게 1991년도에 1.0 버전이 제정이 돼서 그 다음에 단어가 추가되거나 글자가 추가될 수 있잖아요. 그런 추가가 계속 일어나서 지금은 2019년 5월 7일에 제정한 12.1 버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계속 업데이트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럼요. 단어를 추가하고 있어요.
아.
단어랑 그 다음에 많은 부분은 어떤 게 추가되냐면 제 기억에 고대 문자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원래 빨리 쓰여야 되는 것들 말고 이제 계속 추가되길 기대하는 것들이 있는데 뭐 룬 문자 같은 것도 있고.
오.
룬이요?
예.
룬.
룬 문자가 뭐더라?
그 게임의 아이템에 박혀있는 그 룬이에요?
맞아요. 그런 룬, 그 룬을 기원하는 그 뜻이에요.
어, 그거 진짜 그거?
이제 뭐 원래
아.
고대 문자.
게임에서는 고대 룬 문자라는 거를 뭐 다시 자기네에 맞게 각색해서 사용하는데 원래 이제 룬 문자라는 게 있고, 지금 보니까 12.1 버전에서 들어간 가장 특징적인 그 글자가 사각 문자랑 레이와 연호라는 거네요.
아. 아, 레이와 연호 일본 거 그거.
그런가 봐요.
어.
그리고 히라가나와 가타카나 중에 일본어 고어 쪽에 쓰인 소형 글자가 있는데 그게 이제 19년 3월 버전에 들어갔었고,
아.
또 가장 또 많이 들어가는 게 이모티콘이에요.
아, 그래요?
네, 이모티콘은 계속 추가되거든요.
음,
음.
제가 알기로는 이모티콘이 전에 이슈가 한번 있었죠. 그 우리 뭐지? 세월호 노란 리본을 어떤 유니코드로 했다가 그것 때문에 뭐 서로 싸우니 마네 이런 이슈가 있었어요.
어, 몰랐어요.
예.
아.
그게 또 이모티콘 쪽은 제가 알기로는 후원인가요? 어떤 후원으로 그냥 받아주는 그런 식의 뭐지?
음.
문자 등록 체계를 가지고 있어서
지금 보니까 이모지도 들어가 있네요.
음.
그러니까요. 이모지가 이모티콘이랑 같은 말입니다.
조금 다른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서는 이모티콘이라고 그러고 보통 해외에서는 이모지라고 불러요.
음.
네.
야, 근데 유니코드의 목적을 잠깐 그 위키에서 찾아봤는데 멋있다. 현존하는 문자 인코딩 방법을 모두 유니코드로 교체하려는 것이 유니코드의 목적이라고 써있네.
맞아요. 그러니까 모든 글자가 한 규칙을 가지고 해보자라는 게 목표예요.
아, 그럼 유니버설 코드 맞겠다. 줄여가지고 그쵸.
유니라는 것 자체가 뭐 하나 뭐 이런 의미가 있으니까.
음. 그러면 여기 그 유니코드를 만드는 어떤 협회에서 항상 모여서 추가되는 문자를 서로 제시하고 그걸 또 추가하고 이렇게 하겠네요.
네, 그래서 여기는 그냥 데이터를 넣어야 되는 사이즈?
음,
개수라는 게 있을 거잖아요. 지금 1, 10, 100, 1000만, 10만, 13만 7,994자가 지금 codebook으로 등록되어 있고, 이 codebook에 들어가 있는 글자들을 어떤 비트와 바이트로 표현할 거냐 라는 것들을 제정하는 게 인코딩입니다.
이야, 장난 아니네. 음. 아,
지금 여기까지는 유니코드라는 codebook을 설명을 드린 거고, 이 codebook을 표현하는 인코딩 방식이 UTF-8, 뭐 UTF-16, UTF-16E, UTF-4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거예요.
네네.
근데 이제 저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UTF-8이라는 게 보통 대중적으로 사용하게 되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UTF-16이랑 8이라는 게 다 각각 어떤 바이트 체계의 단위를 뜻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16진수로 표현하겠어, 뭐 8진수로 표현하겠어, 이런 거의 일종이에요. 근데 이제 16은 1바이트 체계를 버리고 2바이트부터 사용하거든요. 2바이트랑 4바이트 두 단계 단위를 사용하고, UTF-8은 1바이트부터 3바이트까지 사용합니다. 그래서 그 UTF-8 같은 경우 한글은 3바이트예요.
음,
그러면 조합형으로 사용하거나 아니면은 커스텀으로 만들어진, 아니면 UTF-8이 아닌 EUCKR로 작성하는 2바이트 인코딩 체계에 비해서 1.5배 데이터 용량을 더 차지하는 거죠.
음,
근데 뭐 1.5배라는 게 우리나라 말 입장에서는 사실 크게 엄청난 일이 아니다 이런 생각도 좀 있고, 제 입장에서는. 그리고 인코딩 때문에 생기는 문제를 내가 공부를 하느니 차라리 그 용량만큼 비효율적으로 쓰고 말지 이런 입장이거든요.
음,
저 같은 경우는.
그게 지금 시대에 맞는 기조 같은데.
용량이란 게 워낙 싸게 보급되고 있어서, 예.
그치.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제 우리나라에서나 가능한 접근법에 가깝기도 해요.
네.
왜냐면 인터넷 속도가 빠른 나라가 우리나라만한 나라가 별로 없어요.
그러네요.
맞아.
예.
패킷 아껴야 되는 나라도 아직 많죠.
엄청 많죠. 그래서 유럽 계열의 나라인데도 자기네 단어 고유 단어를 그대로 안 쓰고 치환하는 알파벳 단어만 써서 표현하는 데도 굉장히 많아요.
아, 아끼려고? 데이터를 아끼려고?
그러면은 1바이트로 끝나니까.
그리고 만약에 뭐 우주선끼리 송신을 한다거나 이러면
음,
당연히 영어만 써야죠.
정보량을 엄청 아껴야 되니까.
예. 당연히 영어만 써야죠.
음,
1바이트로 아스키로 끝나잖아요. 그러면은 컴퓨팅 파워도 세이브할 수 있죠.
음.
그럼 그렇습니다. 드디어 유니코드를 설명을 드렸어요. 뭐 그냥 globally 모든 단어를 한꺼번에 처리한다. 요걸 근간으로 하는 인코딩 체계가 있는 거고, UTF-8이 또 쓰이게 된 다른 이슈가 있는데 UTF-16은 아스키 하위 호환이 안 돼요. 2바이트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조금 쉽게 설명해주면,
아스키는 1바이트 코드로 저장한다고 설명드렸었어요, 전에.
네.
그래서 UTF-8 같은 경우는 아스키 코드는 1바이트로 설명을 하는 그 원래 표현 방식 그대로 사용을 하고요.
아스키 코드가 뭐였죠?
아스키는 영어 1바이트로 영어 알파벳을 표현하는
이스키야.
인코딩 방식입니다.
<laughs> 그것도 기억 못해?
<laughs> 128개 글자만 표현하는.
아니 지금 청취자들을 지금
아, <laughs> 아, 아스키, 아스키, 아스키.
<laughs>
<laughs>
네네.
네.
어쨌든 그렇고요. 그래서 이 UTF-8에는 장점? 한글에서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모든 글자를 표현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독립된 자모들도 다 있고 완성형 글자도 다 있고 그렇습니다.
음.
완성형 자모가 다 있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완성형 자모만으로도 아니 그 조합형 자모, 자음 모음으로 분리되어 있는 그것만으로도 완성형 글자를 표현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존재한다는 뜻이에요. 그렇잖아요. 기역, 아, 니은이라고 한 데이터 전체랑 뭐 물론 데이터가 과잉으로 있긴 하지만 그거랑 간이라는 글자랑은 같은 뜻이잖아요.
그렇죠.
네, 뭐 글자를 구분할 거냐 이건 별개의 이슈라고 하더라도 그러다 보니까 이때 유니코드에서는 뭘 해줘야 되냐면 정규화라는 걸 해줍니다. 드디어 맥에서 네, 맞아요.
자모분리의 문제가 슬슬 등장하는 거군요.
아, 기분이 안 좋아지기 시작했어.
아,
<laughs>
<laughs>
다양한 방식을 허용하면서 생기는 문제인 거죠.
다양한 글자가 모두 허용됐기 때문에 공통으로 사용할 수 있는 조합 방법이 있다라는 게 문제가 된 거고, 그러다 보니까 유니코드에서 이런 정규화 과정을 한글 때문에 만든 게 아니에요. 다른 언어도 굉장히 많아요.
음.
예, 왜냐면 예, 조합 언어인 경우가 많은 게 알파벳에 발음 기호를 추가한 게 그 나라 언어인 경우가 있거든요.
조합되는 언어들이
알파벳에 발음 기호를 추가한 게, 아, 아, 아.
예, 위에 꺽쇠라든지 점이라든지 붙어있는 알파벳들 있잖아요.
러시아어 뭐 이런 거.
뭐 그런 것도 있고, 뭐 거꾸로 된 C에다가 줄 긋는다든지 이런 것도 거꾸로 된 C라는 알파벳이랑 줄이라는 글자가 합쳐진 거예요.
어.
뭐 그런 식인 거죠.
아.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뭐 E에다가 점 위에 하나 찍은 거랑 점 두 개 찍은 거랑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도 다 사실은 위에 점 하나랑 점 두 개라는 게 독립된 글자인데 그 두 개를 합쳐서 사용하는 거죠.
음.
우리나라 받침처럼.
맞아요. 완전히 받침이랑 같다고 표현하기 좀 애매하지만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서도 뭐지? 두 가지 분리되어 있는 상태라고 하던지 아니면은 그게 합쳐져 있는 상태라든지 이런 것들이 방식이 두 가지가 가능해진 상태가 발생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무슨 문제가 있냐면 두 개를 글자를 비교하면 같다고 인지할 수가 없게 돼요.
아, 그렇죠.
네, 다른 데이터잖아요.
어쨌든 다른
음.
우리가 보고 있는 글자로는 같은 글자 모양인데 데이터는 다른 그 데이터인 거야.
거죠.
음.
이런 문제는 해결해야 되는 이슈가 된 거죠.
그걸 또 구별해야 되네.
이거는 같은 애라고 만들어주는 과정이 필요해요. 이 같은 애로 만들어주는 과정을 정규화라고 표현을 하고요.
왜 정규화라고 하는 거예요?
정규화라는 글자가 굉장히 여러 군데 엄청나게 많이 쓰이는데,
그러니까 너무 헷갈리게 정규화를 쓰니까 되게 모호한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normalization이라고 영어로 표현되어 있고, 걔는 어떤 과정을 거치냐면 흰색과 화이트는 같은 겁니다라는 걸 쓰고 싶은 거예요.
코드에도 정규화 코드 뭐 이런 거 있고. 네. 아.
예. 흰색, 흰, 혀, 혀.
뭐 <laughs> 혀는 혀 뭐.
방송 사고 쳐야겠네.
그때도 휘어 나왔는데.
<laughs> 일부러 했어, 일부러 했어. <laughs> 혀 일부러 했어. 그때 생각나서.
화이트, 백, 뭐 흰, 흰, 하양.
예. 흰색, 흰 거, 뭐 하양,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다 하나의 표시로 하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semantic하게 의미적으로 같다고 볼 수 있는 걸 같다고 표현하고 싶은 거예요.
음,
그 텍스트 처리에서는. 근데 지금 여기에 정규화는 모양상 완전히 같은데 데이터로서 달라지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정규화도 할 필요가 있어서 얘는 조금 더 로우 레벨, 더 낮은 레벨의 기초적인 레벨의 정규화를 수행을 해주는 거고요.
음,
그러다 보니까 그 정규화 방식이 유니코드 표준에서 만들고 있는 정규화 방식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NFD, NFC, NFKD, NFKC. 근데 지금 한글에서 적용되는 정규화 과정은 NFD랑 NFC만 있어요.
음.
그래서 그 두 개를 소개를 해드릴게요. NFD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NFD는 저도 약어 뭐 이런 거 다 까먹었는데 NF가 정규화 방식이란 뜻이래요. 그리고 예, 뭐
Normalization.
파이팅.
<laughs>
정규화.
파이팅이 뭡니까? 퓨처죠, 퓨처.
아, 그렇죠.
<laughs> 미래로 미래로 가야죠.
We are the future.
화이팅도 좋다. <laughs> 정규화 화이팅.
폭력적이야, 사람이. <laughs>
아, 근본이 없어 드립들이.
<laughs>
<laughs> 네, 그래서
뭐라도 해야지.
네.
NFD.
네네. 그래서 이거는 NFD는 정준분해라고 한글로 번역하고, 네, 정준은 그 뭐지?
정준 분해.
순서대로란 뜻이에요. 앞에서부터 뒤로. 네, 그 순서대로란 뜻이고,
아,
내림차순?
가면 기역 아순이란 뜻이에요.
음.
기역아순.
예, 예. 그러니까 써져 있는 작성 순서대로란 뜻이에요.
가나다순.
정준, 그러니까 기역 니은 디귿이라는 뭐지 알파벳 순서 느낌이 아니고
음,
음.
작성돼 있는 글자 순이란 뜻이에요.
음,
시간순이라고.
뭐 예, 소위 시간 순이죠.
차라리, 예.
예, 그 정준 분해, 분해잖아요.
음,
그래서 네네네.
우리가 쓰는 순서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정준 분해하면 우리가 가라고 하면 기역 아로 쪼개요, 그냥
한글 우리가 쓸 때.
음,
음.
끝. 그러면 자모 단위의 데이터로 완전히 전환되겠죠, 전부.
음,
음.
그러면 합쳐져 있는 거랑 나눠져 있는 거랑 아니면은 어떻게 일시로 합쳐져 있거나 이런 것들을 상관없이 전부 나눠져 있는 상태의 데이터로 변환돼요.
음,
그러면 비교할 때 문제가 발생하지 않겠죠.
음.
그러니까 기역 아랑 가는 다른 데이터인데 가를 기역 아로 바꾸고 기역 아랑 비교하는 거예요.
그럼 똑같은 거지.
그럼 같은 게 되는 거죠.
음, 음.
그걸 정준분해라고 불러요.
제일 쉬운 방법인 것 같네요, 이게.
그렇죠. 그리고 정규화 방식 C는 정준 분해한 뒤에 다시 정준 결합.
왜? 왜요?
결합을 다시 하는데 왜 그러냐면 결합할 때는 단일한 규칙으로 결합할 수 있어요.
아,
왜냐면 그리고 결합할 때 장점은 아까는 기역 아만 해도 3바이트를 두 개 쓰는 거잖아요.
자음 모음 한 개씩, 뭐 세 글자면 세 개를 쓰겠죠. 근데 결합하면 세 바이트 한 개로만 쓸 수 있기 때문에 데이터의 효율이 올라가요.
음.
아, 비교할 때.
네. 어차피 비교할 때 그리고 그 자체를 데이터로서 사용할 때 효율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을 하는 거고,
그러니까 분해해놓고 비교하던지 결합해놓고 비교하던지네요.
결합되어 있는 걸 분해해서 일반화시키고 그거를 단일한 방법으로 결합해서 비교하는 거죠.
음,
결합 방식이 여러 개가 가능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생기는 차이를 우리가 해결하기 위해서 다시 원래대로 분해를 다 해놓고 분해를 하나의 규칙으로 결합을 해서 그걸 비교하면 같은 애인지를 볼 수 있죠.
음.
음.
이게 왜 아까 맥에서 문제가 발생하냐 인 건데, 맥은 NFT 아까 정준 분해만 한 상태 있죠? 그대로 끝내요.
네. 다시 안 결합해놓고 분해만 시켜놓고 끝?
예. 저장 자체를 처음부터 한글 데이터, 한글로 되어 있는 이름의 파일 저장을 할 때 그 데이터 저장을 분해된 채로 끝내버려요.
아, 근데 표현할 때만 결합하는 거구나.
표현할 땐 결합해서 표현하는 거죠.
근데 그걸 윈도우가 그대로 분해된 상태로밖에 못 불러와요?
아,
왜냐면 그 지금 이 분해된 기역을 다시 얘를 정준 분해해야 되는데 분해할 게 없어. 그리고 얘를 정준 결합해야 되는데 분해 안 했으니까 결합도 안 해. 그러니까 자음 그대로 남는 거죠.
음.
그걸 해주면 안 돼요? 맥의 방식을 윈도우에서 한번 해주면 안 되나?
What? 데이터가 달라졌어요, 벌써. 봐봐요. 지금 우리가 가라는 글자가 있어요. 가라는 글자 하나가 3바이트를 사용하는 단일된 글자인데 맥은 저장할 때 얘를 기역 아로 저장해요.
음.
근데 가라는 글자 하나는 정준 분해가 가능하죠. 기역 아로 가능해요.
기역이랑 R로.
그러니까 기역 아로 분해했다가 다시 결합하면 가가 될 거예요. 그거는 정준 분해 후 정준 결합이에요. 그러니까 윈도우가 정준 분해 후 정준 결합 방식의 정규화 방식을 사용해요. 근데 자음 모음이 이미 자음 모음인 데이터째로 데이터를 받으면 윈도우는
그러니까 맥에서 저장한 파일을 윈도우 PC 사용자한테 보내줬어요.
보내서 받으면 이미 기역 아로 돼 있는 완성된 기역 데이터 하나, 아 데이터 하나잖아요.
네, 이미 나눠져 있는 상태라는 거죠.
기역을 나눠져 있는 상태라는 거죠. 그러니까 기역이라는 놈을 정준 분해 후 정준 결합하는 거예요. 가를 다시 총망라해서 결합하는 게 아니고 기역이라는 놈을 정준 분해하고 정준 결합한다고.
기역 하나 가지고 한번 하고 아 가지고 한번 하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얘는 달라지는 발생이 없는 거지.
아, 더 이상 쪼갤 게 없으니까.
쪼갤 게 없으니까. 그러니까 윈도우에서 글자가 깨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질문은 뭐냐면, 그럼 윈도우에서 이 파일의 상태가 그렇다는 것을 인지하고 그럼 이건 이미 분해가 되어 있구나 라는 걸 파악한 다음에 다시 결합해주는 형태가 되면 안 되냐는 거죠.
네. 네. 사티아 나델라한테 얘기해봐요.
그게 뭐야?
사티아 나델라한테 얘기해보라고. MS 사장한테.
아, 듣고 계십니까?
그거를 그렇게 답변하냐?
<laughs> 듣고 계시면 좀 답변해 주시죠.
그럼 내가 윈도우에서 뭘 어떻게 해.
<laughs>
이건 설정도 아닌데. <laughs> 그래서 네.
근데 그럼 그렇게 해줄 수는 있는데 안 해주는 거라는 거네, 그러면? 방법은 없는 게 아니잖아요.
그건 좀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이 방식을 다르게 해결했을 때 생기는 사이드 이펙트를 짐작할 수가 없는 거죠. 윈도우라는 놈이 워낙 다양한
그렇게 하기 시작했을 때,
언어를 한 번에 지원하기 때문에 그걸 공통적으로 제공하는 기능으로서 지금 NFC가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자기들이 의사결정을 한 거고, 그거에 대해서 맥이랑의 호환성에 대해서는 자기들이 더 불만이 있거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의사결정을 한 거겠죠. 어떤 의사결정일지는 모르겠어요.
안 해줄 것 같아.
그러면은 거꾸로인 상황을 한번 예상해서 설명을 다시 한번 해보실래요? 그러니까 윈도우에서 한글로 파일명을 지정했는데 이게 이제 맥으로 가는 거죠.
네. 네. 네.
그럼 맥에서는 잘 보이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거는 왜 잘 보이는 거죠?
생각을 해볼게요. 가라는 글자가 윈도우에서 어떻게 저장이 되냐면, 윈도우에서 가라는 글자를 정준 분해, 기역 아로 분해하고 정준 결합, 다시 가라는 걸로 바꿔서 저장해요.
결합한 최종 상태로 저장이 되어 있고,
그죠? 그러면은 정규화돼 있는 결합된 3바이트짜리 글자 하나로 저장이 된 거예요.
네.
근데 맥으로 가면 그 글자 하나짜리를 정준 분해하면서 저장하고 끝나요. 그러니까 문제가 발생하지 않죠.
표현할 때는 다시 결합을
다시 그걸 결합해서 보여주는지 결합 과정을 하는지 걔를 표현만 그렇게 하는지는 중요하지 않고 그냥 저장 자체를 그렇게 하는 거죠.
저장해줄 때,
예. 그러다 보니까 걔의 표현이 기본값으로 합쳐진 상태로 표현하기 때문에 그때는 문제가 안 돼요.
맥이 더 착하네.
맥이,
<laughs>
아니에요. 맥이 더 무식한 방식을 쓴 거예요. 왜냐면 말했잖아요. 정준 분해하고 저장을 끝났기 때문에 용량을 훨씬 많이 차지한다니까요.
음.
우리나라 글자만 암이라는 글자만 생각해봐요.
네.
그러면은 글자가 4개예요.
네.
근데 암이라는
리을 미음 들어가
아,
네 글자를 표현하기 위해서 12바이트를 사용해야 돼요.
음.
쪼개놨기 때문에 낭비가 심한 방식이다.
파일 이름 저장 방식 하나만 따지고도 4바이트를 차지해야 돼요. 그러니까 암이라는 글자 하나로 사용하면 3바이트면 끝나는 걸 4배 비싼 데이터 방식을 사용하는 거죠. 약간 R 같은 느낌이 있어요. 용량 비율을 사용하더라도 문제가 좀 적게 발생할 여지의 방법을 사용한 것 같아요.
사람
음.
용량을 안 아낀다 하면 소액이네. <laughs> 윈도우는 짠돌이 느낌.
그래서 용량을 올리면 무지하게 비싸지.
아.
돈 쓰면 되지 뭐. 이런 느낌인가?
<laughs>
그러니까 뭔가 철저하게 개발자 느낌 많이 나요. 진짜 문제 안 생기고 코드 잘 돌아가게.
아니죠.
뭐요?
오히려
네.
그죠? 윈도우가 개발자 느낌이죠.
그런 걸 몰라도 되는 사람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죠. 문제가 발생하지 않잖아.
아, 그러니까 이제 맥은 그 아는 사람들이 쓰는 느낌이라고.
네.
디바이스를. 그러니까 윈도우는 몰라도 모든 게 다 편의가 되어 있게 만들어놔져 있는데 맥은 그냥 우리는 우리가 만들었고 니들이 우리한테 맞춰 약간 이런 느낌이 강해서.
아, 그런 느낌이에요?
네.
좀 다른데.
아니요. 윈도우에 너무 익숙해져 있다가 맥을 써서 그래요.
아, 그런가?
네.
그니까요. 맥끼리만 쓰면 아무 문제가 없으니까.
그램 쓴다면서요, 다시.
같이 쓴다고.
아니, 그램을 쓰는 게 아니라 윈도우를 쓴다고요.
아, 네.
<laughs>
그램 아니라고 얘기해봐.
<laughs>
그램에 있는 윈도우를 씁니다.
<laughs>
<laughs> 우리 집에 그램이 몇 개더라. <laughs>
뭐 그런 식이에요. 그래서 이게 보통 많이 발생하는 건 뭐 똑같이 분해만 한다고 치면 뭐 알파벳 A에 위에 점을 찍는다든지 이런 글자들이 있어요. 뭐 한자도 마찬가지고 한자는 난리 부르스예요 아주 그냥. 그 특히나 한자 같은 경우는 중국, 한국, 일본 그리고 뭐 대만 뭐 이런 여러 다른 나라에서 자기만 쓰는 또 한자들이 있어서 그런 애들을 또 정규화 해준다고 들면 아까 말했던 한글과는 상관없었던 뭐 호환분해 호환분해 다시 정준결합 이런 방식을 쓰게 되는 거죠.
다 다르니까 조금씩.
나 갑자기 한자가 자모 분리된다는 생각하니까 끔찍하다.
<laughs> 맞아요.
자모 분리는 알겠지만 획 분리랑 뭐 이렇게 되면
획대로. 획분리.
그래서 이제 심지어 글자가 굉장히 비효율적이어서 똑같은 글자가 한 5개쯤 있어요.
와.
그러겠네요.
네, 각 나라별로 있고 그거를 네, 똑같은 모양인데 그리고 우리가 표준으로 제정해서 얘는 통합으로 다 똑같은 의미로 사용하는 한자다라는 걸 정의해놓고 걔로 표준화를 하죠.
사실 똑같은 모양인데.
방법이 없어요. 진짜 뭐 맥이랑 윈도우 사이에 그런 문제는 그러면.
그냥 그걸 도와주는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아예 그냥 그거를 정준결합을 그냥 자동으로 수행해주는 그런 작업을 해주는 도구들이 있어서 그냥 그런 도구를 사용하는 거고.
사실 서로 안 해주는 게 아닐까요? <laughs> 방법은 있는데 이 서로 다른 생태계를 결합하는 걸 원치 않는 어떤 거대한 세력이 <laughs> 윈도우끼리 쓰게 하고 맥끼리 쓰게 하려는.
아. 뭐라고요? 프리메이슨인가? 아니, 이제 김 팀장이 커뮤니케이션 해야 되니까 맥에서 작성해가지고 한글 파일을 보내면 깨지잖아요. 그래서 깨지니까 막 이렇게 고민을 하면서 어떻게 방법이 뭐냐고 막 찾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맥을 좀 오랫동안 사용한 그 다른 분이 있어가지고 어떻게 하세요? 그랬더니 그분이 그냥 보낸대요? <laughs> 그러는 거예요.
뭐하러 신경 써? 안 읽기도 아닌데.
아니, 생각을 해봐요. 내가 고객한테 파일을 보내줘야 되는데 자모 분리.
넌 다시 쳐서 조심해야지.
그니까요.
<laughs>
그런 저 같은 분들은 윈도우 씁니다. <laughs> 그래서 윈도우 쓰게 되는 거예요.
<laughs> 아니 근데 최 반장님도 맥 좀 오래 쓰시지 않았어요?
다시.
네, 조금 썼었어요. 예, 예.
최 반장님 이런 거 별로 못 느끼셨어요?
업무에도 쓰셨어요? 맥을?
업무 아니요, 업무는 아니죠.
회사에서.
개인적으로만 썼죠.
그니까 혼자 일할 땐 저도 상관이 없는데, 그러니까 파일을 윈도우 사용자가 예를 들어 워드 파일을 한글 이름이 작성된 상태로 보내줬는데 제가 파일 이름을 조금 수정해가지고 새 버전을 보내줄 수 있잖아요.
예.
그죠?
이러면 이제 깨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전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거를 압축을 해요. 압축하고 압축 파일은 영문자로 만들어요.
음, 음, 그 안에는 그대로 보존되니까.
그러면 그 파일을 풀면 거기에 있는 파일은 한글이 그대로 나오더라고요. 이런 방법을 써야 되는 거예요.
아, 진짜?
네.
아니면 그냥 영문으로 보내던가.
근데 이제 고객이 보내준 파일 원래 정해져 있는 name 규칙이 있는데 한글로
파일명을. 그거를 영어로 써주는 거지.
아,
건방진 이렇게.
그대로.
<laughs>
나라 마음 이렇게?
<laughs> 그런 거, 그런 거.
뭐 그런 불편함이 좀 있더라고요. 예.
그럴 수 있겠네요.
뭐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영문자 파일명으로 대부분 저장해서 하긴 하는데, 뭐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는 그렇지 않은 방식으로 파일 관리하는 곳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저도 그래요.
음.
그 부분이 문제죠.
예, 그게 어렵더라고요. 예, 예.
맞아요.
그 뭐 그쪽에 규칙이 나름 있는 거기 때문에 또 예를 들면 부서명이다. 일일이 다 영어로 네이밍할 수는 또 없잖아요. 예.
큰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 이제 R이나 RStudio, 뭐지? 파이썬도 마찬가지죠. 파이썬은 2점대에는 아예 인코딩에 크리티컬한 문제가 있어갖고 엄청 많이 힘들었었고, 파이썬 3부터 UTF-8을 기본 인코딩으로 사용하기 시작을 했고요.
아, 거의 그게 기본이에요?
네, 이제 기본이에요. 근데 지금 요즘 개발 언어 중에 UTF-8이 기본 인코딩이 아닌 애는 사용이 안 될 거예요, 아마.
근데 요즘도 RStudio 설치하면 제일 먼저 바꿔주는 게 ANSI에서 바꾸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RStudio의 기본 인코딩 옵션인 거고, 예.
그렇군요.
R에서도 대부분의 이제 패키지들이 UTF-8 인코딩을 기본으로 채택하고 있어요.
그 방송 들으시면서 좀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UTF-8이 짱이다.
맞습니다.
그렇게 <laughs> 기억하면 된다.
<laughs> 근데 이제 방금 김 팀장이 얘기해 준 것처럼 다른 사람들이 또 똑같이 UTF-8 쓰면 문제가 없는데 다른 사람들이 UTF-8을 안 쓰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윈도우를 기본값으로 사용하면 그냥 예, CP949 기본값으로 대부분 사용하시잖아요.
CP949로 나오면 뭐
그러면은 문제가 많이 발생할 수 있는 거죠. 특히 이제 R 사용자들은 어떤 문제를 가장 많이 겪냐면 처음에 이제 공부한다고 컴퓨터 이것저것 설치하고 스크립트 파일 만든 다음에 코드 복붙하고 이제 주석 처리해갖고 이제 거기다 설명을 잔뜩 써놓은 다음에 한글로 그다음 다시 열었는데 깨진 거야.
한글로.
뭐야? 어떻게 된 거지?
어떻게 된 거야? 그럼 인코딩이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저장할 때 인코딩과 불러올 때 인코딩을 다르게 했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인 거예요.
근데 깨진 상태로 또 한 번 저장했다. 그럼 끝이에요.
그럼 안 되지.
<laughs> 그러면 이제 복구가 <laughs>
데이터에 유실이 발생해요. 그래서 그건 복구할 수가 없어요. 저장하면 안 되고
Reopen.
Reopen with encoding이라는 걸 선택해서 인코딩을 고쳐서 해줘야지 살릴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걔를 다시 인코딩을 지정해서 저장하는 방식을 통해서 안전한 인코딩으로 바꿔서 저장을 하고 그 다음부터는 문제없이 쓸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냥 저장하면 꾀꾀꾀 뭐 이렇게 저장되는 거네.
그 상태로 그냥 데이터가 만들어져 버리는 거니까 방법이 없죠.
네, 맞아요.
야, 이거 힘드네.
아, 힘들어요. 예, 힘들어요.
한글 유저들이 힘드네.
그래서 UTF-8 장려해야 된다 뭐 이런 문제들이 많이 있는데 R 언어 생태계에서는 이제 RStudio 팀에 이제 중국인 분이 주요 엔지니어로 들어가면서 이거 UTF-8 해야 된다 라는 걸 굉장히 많이 전파해서 지금은 근데 그래도 과거에 비해서는 좀 나아진 편이고.
그 사륜안 만드신 그분?
네, 맞아요. 제가 그냥 이
영웅이에요, 영웅.
나루토?
트위터
예, 예, 맞아요. 그거 만드신 분.
계정 이름 밖에 몰라갖고 어떻게 부르는지 모르는 그 중국분 엔지니어가 이제 RStudio의 시니어 개발자로 들어가셨나 그래요.
지유인가 뭐.
그래서 그 팀 내에서 UTF-8 해야 된다라고 굉장히 권장을 많이 하고 사용하고 있고 그것 때문에 좀 많이 수월해졌어요, 실제로.
잘 됐네요.